대중의 압력, 강문경이 없다면 트로트계는 동면에 빠질 것이다. 선배 가수들, 팬들, 그리고 방송국들까지 모두 간절한 복귀 요청을 보냈다. 강력한 반응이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다. 눈송이 강문경 없는 트로트계는 동면 상태 선언. 최근 한국 방송가와 트로트 업계의 강문경의 부재에 대한 강력한 위기감이 확산되고 있다. 단순한 공백이 아닌 그의 존재 자체가 트로트계의 활력과 기준을 책임졌다는 반증이다. 강문경이 없다면 트로트계는 동면에 빠질 것이라는 업계 관계자의 절박한 진단은 현재 상황의 심각성을 대변한다. 무대 밖 별표 별표 태도의 힘 별표 별표 이 무대 위 별표 별표 실력의 설득력 별표 별표로 이어지는 흔치 않은 아티스트의 공백에 선배 가수들부터 팬덤, 그리고 방송국들까지 일제히 간절한 복귀 요청을 보내고 있다. 악수 선배들의 간절한 부름, 유산을 건넬 다음 세대. 대선배들이 강문경에게 보내는 요청은 단순히 노래를 잘한다는 칭찬을 넘어선다. 그들의 언어에는 별표 별표 다음 세대를 맡기고 싶다, 별표 별표는 무거운 신뢰가 담겨 있다. 이는 화려한 인기나 일시적 이슈가 아닌 카메라가 꺼진 대기실 복도에서 확인된 예의와 일관성 덕분이다. 선배들은 리허설에서의 성실함, 스태프를 대하는 태도, 그리고 무대 위에서 과시 대신 별표 별표 단정하게 노래하는 법 별표 별표를 고집하는 그의 원칙에서 트로트 장르의 지속 가능성을 보았다. 한 선배는 예능 한 장면보다 리허설 태도를 더 믿는다며 강문경이 트로트의 경계를 넓히고 표준을 세울 유산을 이어받을 적임자임을 공공연히 밝혔다. 이처럼 업계 최고 권위자들이 보내는 복귀 요청은 그가 단순한 스타가 아닌 장르의 미래로 인정받고 있음을 입증한다. 반짝반짝 하트 팬덤의 진화, 오래 보자는 성숙한 파트너십. 강문경의 팬덤 역시 복귀 요청의 가장 강력한 주축이다. 그의 팬덤 문화는 이미 별표 별표 소비를 넘어 보호적 파트너십 별표 별표로 진화했다. 과거처럼 더 자주 보자는 요구 대신 별표 별표 스케줄 과부하면 쉬자, 건강이 먼저다 별표 별표와 같은 문장이 커뮤니티의 상식이 되었다. 이는 강문경이 무대 밖에서 보여준 존중과 배려의 태도에 대한 팬들의 응답이다. 그는 팬을 보호 대상이 아닌 동등한 파트너로 대했고, 팬들은 아티스트가 오래 활동할 수 있도록 스스로 과열된 요청을 정리하고 지속 가능성을 선택했다. 팬들은 스스로를 무대를 함께 관리하는 별표 별표 공동 프로듀서 별표 별표라 칭하며 그의 무대 복귀를 위해 컨디션 관리부터 응원 문화 조성까지 적극적인 내부 압력을 가하고 있다. 그들의 메시지는 명확하다. 우리가 지켜주면 그는 더 멀리 간다. 오래 보자.
텔레비전 방송국의 전폭적인 지원, 믿고 쓰는 표준. 케이비에스를 비롯한 방송국들 역시 강문경의 복귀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 그를 향한 러브콜은 찰나의 화제성이 아닌 누적되는 신뢰에 기반한다. 예의가 무대 위의 설득력으로 번역되는 그의 독특한 커리어는 방송국 입장에서 별표 별표 믿고 쓸 수 있는 카드 별표 별표이기 때문이다. 불필요한 잡음이 없고 노래와 태도, 관계라는 세 축이 균형을 이루며 콘텐츠의 본질로 시청자의 시선을 되돌리는 힘을 가졌다. 케이비에스가 그의 서사를 전통과 현재를 잇는 드라마로 포장하며 메인 무대에 세웠듯 방송국들은 강문경의 복귀를 통해 별표 별표 트로트 장르의 시청률과 신뢰도를 동시에 잡는 표준 별표 별표를 확립하기를 원하고 있다. 그의 공연장 주변 상권까지 활기를 되찾게 하는 사회적 파급력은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지역 경제를 움직이는 콘텐츠임을 증명한다. 명중 강문경이라는 고유명사, 복권은 시간 문제. 강문경을 향한 이 강력한 전국적 반응은 그의 복귀가 단순히 개인의 선택 문제가 아닌 트로트 업계 전체의 숙제가 되었음을 보여준다. 그는 기술과 장치가 감동을 대체할 수 없다는 사실을 별표 별표 사람답게 대하는 태도, 별표 별표로 증명하며 트로트계의 새로운 표준을 정립했다. 그의 복권은 단순한 컴백이 아닌 별표 별표 좋은 전염 별표 별표의 시작이 될 것이다. 예의와 실력을 겸비한 후배들이 그를 따를 것이며 팬덤은 더욱 성숙한 방식으로 아티스트를 지지할 것이다. 지금 모든 이의 간절한 요청이 집중되는 가운데 강문경의 복권은 더 이상 요청이 아닌 별표 별표 기정사실 별표 별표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고유명사 강문경, 다음 세대를 위한 매너 레거시 구축. 강문경이 무대 밖에서 보여준 별표 별표의 별표 별표와 무대 위에서의 별표 별표 균형 잡힌 실력 별표 별표는 그를 단순한 스타가 아닌 다음 세대가 따라야 할 별표 별표 업계의 표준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특히 그와 그의 팬덤이 구축한 별표 별표 보호적 파트너십 별표 별표는 콘텐츠 소비와 아티스트 관리에 대한 새로운 윤리를 제시하며 별표 별표 매너 레거시, 매너 레거시 별표 별표를 구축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악수 보호적 파트너십의 심화, 팬덤의 자율 규제 문화. 강문경 팬덤인 강심장이 보여주는 문화는 기존 팬덤 문화의 통념을 완전히 뒤집는다. 이들은 아티스트에게 더 많은 것을 요구하는 대신 아티스트의 지속 가능성을 보호하는 데 중점을 둔다.
스케줄 브레이크. 팬들은 아티스트의 스케줄이 과도해 보일 경우 소속사에 공식적으로 별표 별표 휴식 요청서 별표 별표를 전달하고 커뮤니티 내에서 별표 별표 오늘은 충분했어. 다음을 위해 쉬자 별표 별표는 캠페인을 전개한다. 이는 단순한 걱정을 넘어 아티스트의 컨디션이 곧 다음 무대의 품질이라는 인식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이다. 온도 유지. 공항이나 사적인 공간에서의 과도한 접근이나 사진 촬영 요구를 스스로 자제하며 별표 별표 사생활 존중 별표 별표를 최우선 덕목으로 삼는다. 이는 강문경이 팬들을 향해 보여준 별표 별표 동등한 배려 별표 별표에 대한 가장 성숙한 응답이다. 이러한 자율 규제 문화는 강문경에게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하며 불필요한 논란을 사전에 차단하는 별표 별표 가장 강력한 안전장치 별표 별표가 된다. 결국 팬들은 스스로가 아티스트의 별표 별표 공동 프로듀서이자 리스크 관리팀 별표 별표이 되어 콘텐츠의 본질인 좋은 무대가 계속될 환경을 만드는 것이다. 체결어건 예의의 교육적 가치, 강문경 효과의 사회적 확산. 강문경이 선배들에게 보인 깊은 존중의 태도와 스태프들에게 보인 진심 어린 배려는 연예계를 넘어 사회 전반의 별표 별표 강문경 효과 별표 별표라는 이름으로 회자되고 있다. 기업 및 교육계에서는 그의 행동을 별표 별표 직장 내 예절 별표 별표이나 별표 별표 프로의식 별표 별표의 사례로 활용하기 시작했다. 한 기업 교육 강사는 강문경 씨가 카메라 밖에서 스태프 이름을 일일이 불러주는 행동은 별표 별표 관계 자본 별표 별표를 쌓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며 그의 태도를 리더십 교육의 예시로 들었다. 강문경의 별표 별표 매너 레거시 별표 별표는 특히 다음 세대 연예인 지망생들에게 중요한 가르침이 되고 있다. 노래 실력 외에도 별표 별표 인성과 태도, 별표 별표가 성공의 필수 조건임을 그의 사례를 통해 명확히 배우고 있기 때문이다. 업계는 이제 노래와 춤 실력뿐만 아니라 별표 별표 예의와 일관성 별표 별표를 신인 평가의 핵심 지표로 삼아야 한다는 목소리를 내고 있다. 마이크 다음 챕터, 정확성을 높이는 음악적 실험. 강문경의 다음 음악적 행보는 별표 별표 화려함보다는 정확성 별표 별표에 초점을 맞출 것으로 보인다. 그는 이미 자신의 보컬을 과시하기보다 별표 별표 음악의 문장 별표 별표를 단정하게 만드는 데 주력해왔다. 다음 챕터에서는 이러한 음악적 철학을 바탕으로 장르의 정확한 융합 실험을 시도할 가능성이 높다. 국악과의 협업, 판소리를 전공했던 배경을 살려 국악 세션과의 라이브 콘서트를 기획하여 전통 음악의 깊이와 트로트의 대중성을 정확히 결합하는 시도. 어쿠스틱 and 재즈 편성.
기존 히트곡들을 재즈 피아노, 콘트라베이스 등 소규모 편성으로 재편곡하여 그의 보컬이 가진 별표 별표 질감과 호흡 별표 별표를 더욱 섬세하게 드러내는 라이브 시리즈를 선보일 것. 이러한 시도는 단기적인 차트 순위보다는 별표 별표 음악의 예술적 가치 별표 별표를 높이는 데 집중하며 그가 트로트 장르의 경계를 넘어 별표 별표 대체 불가능한 보컬리스트 별표 별표로 인정받는 기반이 될 것이다. 강문경의 성공은 단순한 개인의 영광이 아니라 K트로트 산업 전체의 질적 성장을 위한 청사진이다. 예의가 만든 신뢰, 신뢰가 만든 성숙한 팬덤, 그리고 성숙한 팬덤이 지켜낸 아티스트의 실력이 선순환하며 별표 별표 오래가는 콘텐츠 별표 별표의 새로운 공식을 제시하고 있기 때문이다. 강문경은 이제 트로트의 별표 별표 고유명사 별표 별표를 넘어 한국 연예계의 별표 별표 지속 가능한 표준 별표 별표이 되었다. 데이터로 보는 강문경 효과, 현장의 태도가 어떻게 수치로 변하는가. 강문경의 성공을 단순한 미담이나 칭찬으로만 치부할 수 없는 이유는 그의 별표 별표 태도와 관계의 질 별표 별표 이 명확한 별표 별표 데이터, 데이터, 별표 별표로 측정되고 있기 때문이다. 무대 밖의 예의와 팬덤의 성숙한 문화가 어떻게 구체적인 경제적, 사회적 수치로 변환되는지 분석해보자. 일. 막대 그래프 경제적 안정성, 믿음이 만든 높은 구매 전환율. 강문경 관련 콘텐츠와 상품은 일반적인 마케팅 공식을 따르지 않는다. 화제성보다 별표 별표 신뢰성 별표 별표 이 높은 구매 전환율을 만들어낸다. 티켓 예매율과 서버 안정성. 그의 콘서트 티켓은 매진이 기본값인 것은 물론 예매 시작 시 팬덤이 자체적으로 별표 별표 시간차 접속 별표 별표를 유도하여 서버 과부하를 막는 특이한 현상을 보인다. 이는 티켓팅 성공에 대한 집착보다 아티스트의 시스템 안정을 우선시하는 별표 별표, 보호적 파트너십 별표 별표의 결과다. 일반적으로 인기 공연은 예매 시작 일 초 만에 서버가 마비된다. 굿즈 만족도 및 재구매율. 강문경의 공식 굿즈는 디자인이나 트렌드를 앞세우기보다 별표 별표 실용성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지속성 별표 별표에 초점을 맞춘다. 팬들은 굿즈를 단순한 소비재가 아닌 별표 별표 소장품 별표 별표로 인식하며 높은 만족도는 다음 굿즈 구매로 이어져 재구매율이 타 아티스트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높게 측정된다. 음원 스트리밍 패턴의 일관성. 신곡 발매 직후 별표 별표 벼락치기식 스트리밍 별표 별표보다는 장기간 반복적, 일관적 스트리밍 패턴을 보인다. 이는 음원 차트의 별표 별표 롱런 별표 별표로 이어져 단발성 화제성보다 안정적인 음원 수익 구조를 만든다. 이. 유럽 아프리카 대륙 사회적 영향력, 팬덤 윤리가 만든 긍정적 이미지.
강문경 팬덤의 별표 별표 보호적 파트너십 별표 별표는 언론 보도와 대중인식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그의 사회적 영향력을 넓히는 핵심 동력이 된다. 댓글 문화의 순화 지표. 그의 기사나 영상에 달리는 댓글은 비방, 경쟁 아티스트 비하 등의 부정적인 내용이 극히 적고 건강, 응원, 감사 등의 키워드 점유율이 압도적으로 높다. 이는 브랜드 및 공익 캠페인 관계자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는 별표 별표 이미지 안전 지표 별표 별표가 된다. 민폐 논란 영 퍼센트 기록, 공항, 방송국 대기실, 공연장 등지에서 팬들이 자발적으로 질서를 지키고 주변에 불편을 주지 않아 관련 민폐 논란 제로를 기록 중이다. 이 팬덤 윤리는 그를 별표 별표 공공재 같은 아티스트 별표 별표로 인식하게 만들며 방송국과 협찬사의 러브콜을 높이는 요인이 된다. 지역 경제 기여도. 강문경존 지역 소극장 투어나 행사 시 팬들이 해당 지역의 숙소, 식당, 카페 등을 이용하며 만들어내는 별표 별표 지역 경제 활성화 효과 별표 별표가 두드러진다. 팬들은 자발적으로 별표 별표 강문경 투어 맵 별표 별표를 만들어 공유하며 소비를 넘어 지역과의 별표 별표 상생 별표 별표를 실천한다. 삼. 텔레비전 방송 콘텐츠 가치. 신뢰 기반의 안정적 캐스팅. 방송사들이 강문경을 선호하는 이유는 그의 별표 별표 무대 박이의 별표 별표가 곧 별표 별표 방송 제작의 안정성 별표 별표를 의미하기 때문이다. 엔지 및 지연 시간 최소화, 리허설에서의 완벽한 준비와 스태프에 대한 존중은 실제 녹화 및 생방송에서 엔지를 최소화하고 불필요한 지연 시간을 줄이는 결과를 낳는다. 이는 방송 제작비 절감 및 효율성 증대라는 명확한 수치로 나타난다. 선배 아티스트와의 화학 반응. 겸손하고 예의 바른 태도는 선배 아티스트들과의 협업 무대에서 별표 별표 화학 반응 별표 별표를 극대화한다. 선배들은 편안하게 그에게 노하우를 전수하고 이 모습은 방송 콘텐츠의 별표 별표 진정성 별표 별표를 높여 시청률과 화제성을 견인한다. 리스크 제로 카드. 그의 사생활이나 태도에서 비롯되는 리스크가 거의 없어 방송사 입장에서는 언제든 믿고 메인 시간대에 편성할 수 있는 별표 별표 안전자산 별표 별표이다. 이는 그의 지속적인 방송 활동과 커리어 유지에 가장 강력한 보험이 된다. 로켓 강문경의 다음 목표, 삼백육십오 일 라이브와 음악 교육 기부. 김용경은 현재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자신의 음악적 서사를 확장하는 두 가지 큰 프로젝트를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마이크 프로젝트 일. 강문경의 삼백육십오 일 라이브 아카이브. 그는 자신의 무대를 일회성 공연이 아닌 별표 별표 매일 진화하는 기록 별표 별표로 남기고자 한다. 콘텐츠 전략, 매일 일에서 이 분 분량의 짧은 라이브 클립, 노래 혹은 멘트를 특정 플랫폼에 업로드하여 별표 별표 삼백육십오 일 연속 기록 별표 별표를 남기는 것이 목표다. 이는 팬들에게 매일의 안부를 전하는 동시에 그의 목소리와 감정선을 별표 별표 음악적 일지 별표 별표처럼 쌓아가는 것이다. 장점, 팬덤에게는 별표 별표 매일의 선물 별표 별표를 제공하고 아티스트에게는 별표 별표 매일의 연습 별표 별표를 강제하여 실력의 일관성을 유지하게 한다. 이는 팬들과의 신뢰를 가장 정직하게 쌓는 방식이 될 것이다. 책 여러 권 프로젝트 이. 예의와 음악의 연결고리 교육기보. 어린 시절부터 몸에 밴 별표 별표 기본기와 예의 별표 별표가 자신의 성공의 가장 큰 동력이었음을 깨달은 그는 이를 다음 세대에게 전달하려는 교육기부를 계획 중이다. 기본기 워크숍, 음악 실력뿐만 아니라 무대 뒤의 태도, 스태프와의 소통법, 카메라 밖의 언행 등 예비 아티스트에게 필요한 별표 별표 업계 예의 별표 별표를 가르치는 워크숍을 정기적으로 개최하고 수익금은 어려운 환경의 학생들에게 장학금으로 전달할 예정이다. 강문경은 자신의 예의와 실력을 트로트라는 장르의 별표 별표 새로운 표준 별표 별표로 만들고 있다. 그의 다음 행보는 단순한 음악 활동을 넘어 별표 별표 인성과 실력의 조화 별표 별표를 다음 세대에 물려주는 별표 별표 아름다운 유산 별표 별표이 될 것이다. 보호적 파트너십의 경제학, 팬덤이 이끄는 지속 가능한 성장. 강문경의 성공은 그의 탁월한 예의와 무대 실력이라는 인, 인. 적인 요소가 기반이지만 이를 지속 가능한 시스템으로 만든 핵심은 바로 팬덤이 자발적으로 구축한 별표 별표 보호적 파트너십 별표 별표이다. 이는 단순한 응원을 넘어 아티스트의 커리어를 장기적으로 설계하고 관리하는 새로운 팬덤 문화의 경제적, 심리적 가치를 창출하고 있다. 돈다발 과소비 대신 가치 소비, 팬덤 경제의 새로운 모델. 기존의 팬덤 경제는 앨범 초동 판매량, 굿즈 구매, 콘서트 티켓팅 등 단기적인 물량 공세에 초점을 맞추는 경향이 강했다. 하지만 강문경 팬덤이 보여주는 보호적 파트너십은 그 흐름을 완전히 바꾸었다. 휴식 시간의 가치화, 팬들은 아티스트의 스케줄이 과열될 기미가 보이면 자발적으로 별표 별표 쉬자, 건강이 먼저다 별표 별표라는 캠페인을 펼치며 소속사에 압력을 넣는다. 이는 당장 눈앞의 수익, 더 많은 공연, 더 많은 방송 출연을 포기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아티스트의 컨디션을 유지시켜 별표 별표 공연의 질, 퀄리티, 별표 별표를 높이고 결과적으로 아티스트의 별표 별표 활동 수명, longevity, 별표 별표를 연장시킨다. 즉, 단기 수익을 희생하여 장기적 가치를 극대화하는 새로운 형태의 가치 소비를 실천하는 것이다. 불필요한 논란 제거, 강문경의 태도에 대한 칭찬이 자자한 것처럼 팬덤 역시 아티스트의 평판을 훼손할 수 있는 과도한 사생활 침해나 타 아티스트와의 불필요한 비교, 루머 생산 등을 스스로 통제한다. 잡음이 사라진 깨끗한 이미지는 곧 브랜드 가치 상승으로 이어진다. 광고주들은 실력뿐만 아니라 별표 별표 리스크 제로, 제로 리스크, 별표 별표에 가까운 도덕적 안정성을 가진 모델을 선호하며 이는 강문경이 여러 브랜드의 러브콜을 받는 결정적인 이유가 된다. 방패 공동 프로듀서의 역할, 콘텐츠의 질적 향상. 팬덤은 단순한 관객이 아니라 음악과 무대의 질을 함께 고민하는 별표 별표 공동 프로듀서, co producer, 별표 별표의 역할을 수행한다. 피드백의 전문화. 팬 커뮤니티에서는 단순한 감탄사 대신 음향, 조명, 선곡, 동선 등에 대한 구체적이고 건설적인 피드백이 공유된다. 이는 소속사나 연출팀에게 직접적인 데이터로 전달되어 다음 무대의 완성도를 높이는 데 기여한다. 지역 문화와의 연계 강화. 팬들은 강문경의 지방 투어 시 해당 지역의 역사와 특색을 연구하여 아티스트에게 전달한다. 강문경은 이를 멘트나 선곡에 녹여내어 별표 별표 지역 맞춤형 무대 별표 별표를 선보이고 이는 지역 주민들에게 깊은 환영을 받으며 아티스트의 사회적 책임감과 친화력을 높이는 효과를 낳는다. 다큐멘터리적 서사 구축. 팬들은 일상에서 포착되는 강문경의 별표 별표 일관된 태도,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선한 행동 별표 별표를 기록하고 공유하며 아티스트의 서사에 진정성을 부여한다. 이는 방송사나 제작팀이 억지로 만들 필요 없는 별표 별표 살아있는 콘텐츠 별표 별표의 원천이 된다. 반짝반짝 하트 오래 보자는 약속의 심리학적 깊이. 오래 보자는 팬들의 하부는 일시적인 열정의 과잉을 경계하고 지속적인 관계의 안전성을 추구하는 심리가 반영된 것이다. 감정적 안정성 확보, 폭발적인 인기는 아티스트에게 큰 스트레스를 주며 팬들 역시 언제 인기가 식을지 모른다는 불안감에 시달린다. 오래 보자는 약속은 이러한 불안을 잠재우고 아티스트의 행복과 팬덤의 평온을 함께 추구한다. 신뢰 기반의 관계, 강문경의 한결같은 예의와 진정성이 팬들에게 별표 별표 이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을 것 별표 별표이라는 신뢰를 주었기 때문에 팬들 역시 그 신뢰에 보답하는 성숙한 태도를 보인 것이다. 별표 별표 좋은 관계는 좋은 관계를 낳는다. 별표 별표는 심리학적 원칙이 그대로 적용된다. 결론적으로 강문경의 성공은 개인의 능력, 실력, 예과 팬덤의 새로운 문화, 보호적 파트너십, 가 상호 보완적인 선순환 고리를 만든 결과다.
이 선순환 구조는 강문경을 단순한 스타가 아닌 별표 별표 지속 가능한 콘텐츠 별표 별표의 표준이자 K트로트의 미래를 설계하는 별표 별표 시스템 아티스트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하게 하고 있다.